안녕하세요. 부동산 서베이 이영래입니다. 네. 아, 코로나 걸리고 나서 후유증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 아, 코맹맹이 소리가 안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어, 어제 이제 대선을 이제 치르고 이제 결과가 나왔는데요. 예. 상당히 초박빙이었습니다. 아, 시중에는, 어, 이제 윤석열 이제 후보, 예, 이제 지금 이제 대통령이 됐죠. 이 대통령이 좀 압도적으로 이기지 않을까, 이런 이제 좀 관측이 많이 있었는데, 예, 역시나, 아, 이제 갈리는 이제 이 지역 구도, 어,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상당히 팽팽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윤석열 후보가 이제 사십팔 점 오 퍼센트가 나왔고, 어, 이재명 후보가 사십칠 점 팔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래서 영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이게 이제 표수가 이십사만 칠천 표 정도밖에, 예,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어, 대한민국이 두 조각이 났다. 예, 지역적으로, 그리고 연령적으로, 어, 예, 그리고, 어, 또 집을 가진 분들과 안 가진 분들, 예, 이 차이가 상당히 크게, 예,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막판에 이 윤석열 후보가 안철수 후보하고 단일화를 했는데요. 안철수 후보의 이제 지지도가 뭐 칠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까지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금 결과론적으로만 본다라고 하면은 이 단일화를 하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아, 국민의힘에서 또 이제 질 수 있는 선거였지 않나 싶습니다. 예, 지금 뭐 상당히 초박빙으로 이제 선거 결과가 나온 만큼 뭐 또 이 민주당 쪽에 이제 의견을 또 전혀 또 무시도 할 수도 없는 상황이고요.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오늘은 그 윤석열 후보가 이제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예, 윤석열 후보가 그동안 쭉 지속적으로 이제 공약으로 내세웠던, 어, 내용들에 대해서 살펴보고, 어, 그리고 어, 이게 이제 또 부동산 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있을지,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선거는, 어, 일단은 그 이제 현 정부의 이 부동산 정책에 대한 반발감에 대한 부분이 아주 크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 이제 부동산 이 이제 규제에 대한 아, 이제 찬성하는 쪽과 반대하는 쪽에 이 팽팽한 이제 의견 대립이 이제 관전 포인트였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저도 이제 유튜브를 이렇게 이제 올리면은 항상 이렇게 이제 예, 의견 표현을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 이 이제 뭐 내 집 마련하려고 하시는 분들, 뭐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단기간에 집값이 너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허탈감에 대한 표현들이 상당히 많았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러한 의견들 뿐만 아니라 또 이제 집을 가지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규제가 너무 심하다, 양도세가 너무 심하니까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아, 뭐 이런 이제 또 부정적인 의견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건설 사업자들, 어, 뭐 이제 이러한 분들의 예, 좀 이제 반대 여론이 이제 상당히 좀 심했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윤석열 대표 같은 경우에는 뭐 공약으로 내세웠던 게 지금 현 정부에서 진행을 하고 있었던 규제들은 전부 다 풀어주겠다. 아, 이게 이제 공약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아주 뭐 어떻게 보면은 참 단순한 내용이죠. 예. 지금 정부에서 규제하고 있는 것들 다 풀어주겠다. 뭐 대표적으로 보면 뭐가 있습니까? 일단 세금, 그죠? 세금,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조정 대상 지역이면 전부 다 아, 이 주택 이상이거나 이래 되면은 다 중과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이제 다 풀어줄게. 네, 이거였고, 그 다음에 서울에 지금 이제 재건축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재건축을 또 이제 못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 이유로 뭐 고도 제한이라든지 용적률 부분이라든지 사업성이라든지 이러한 부분들 때문에 다 진행을 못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다 풀어줄게. 예, 그리고 어, 이재명 후보가 이제 공급적인 부분을 공공주도로 하겠다라고 한 반면에, 예, 이제 윤석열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민간주도로, 아, 건설사에서 다 하는 거야. 아, 그리고 재건축 재개발 조합원들끼리 다 이야기해가지고 너희들끼리 알아서 해. 이게 이제, 예, 윤석열 이제 후보의 예, 이제 그 이제 부동산 공약의 이제 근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상 뭐 윤석열 뭐 후보의 의지라기보다는 국민의힘의 당의 예, 의지가 거의 다 이제 반영이 된 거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쨌든 이제 앞으로는 뭐 어떤 형태로든 어 이제 부동산 시장에 대한 규제는 이제 풀어질 것 같습니다. 아, 일단은 이 양도세 이 년간 일시적 완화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이 부분이 어쨌든 뭐 국회 통과 없이도 이제 진행이 될 수 있는 어, 내용이니까 어, 바로 이제 적용이 되지 않나 싶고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이제 공약을 살펴보면은 크게 보면은 네 가지를 이제 들 수가 있습니다. 아, 첫 번째는 이제 주택 공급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거 복지에 대한 내용, 그리고 세제 정상화에 대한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일기 신도시에 이제 십만 호를 이제 공급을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이제 살펴보면요. 첫 번째 이제 주택 공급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 오 년간 이백오십만 호 이상을 공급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수도권에는 이제 백삼십만 호 이상을 공급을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뭐 오 년간에 이제 이백오십만 호이기 때문에 일 년에 보면은 한 오십만 호 정도가 됩니다. 그래 보면은 지금 이제 평균적으로 보면은 이제 뭐 단독 다가구 이러한 이제 다세대 주택들 제외하고 아파트만 보더라도 한 삼십, 평균적으로 해마다 한 삼십팔만 호 정도가 이제 공급이 돼 왔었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이천십, 이천십오 년 이후부터 해가지고는 공급 자체가 이제 많이 줄어들기는 했지만, 어, 평균적으로 보면은 한 삼십팔만 호 정도가 이제 공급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이렇게 이제 공급을 업을, 어, 시키면은 되는 내용이다 보니까 아마 뭐 민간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이제 개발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백오십만 호 정도를, 예, 공급을 할 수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래서 뭐 생각만큼 그렇게 이제 공급 자체가 대규모로 막 늘어난다, 아, 이렇게 이제 보기는 어려운데, 이 중에서 어, 백삼십만 호가 이제 수도권이기 때문에 수도권 지역에는 뭐 앞으로는 좀 공급 자체가 이제 좀 많아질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세부적으로 보면은 이제 재건축 재개발에 대한 부분이 이제 사십칠만 호인데, 예, 수도권에서만 삼십일만 호이기 때문에 대부분, 어, 재개발 재건축을 통해서, 어, 공급이 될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 재개발 재건축을 그러면 이제 공급을 촉진을 하기 위해서는 완화를 해줘야 되는 건데, 재개발 재건축은 이게 이제 뭐 시에서 사실 공급을 하자고 뭐 용적률 완화해주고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 어쨌든 조합원의 이제 이익이 있고, 그리고 이제 대부분 들어가는 이제 또 건축비에 대한 시공사와의 이제 협의에 대한 부분, 어, 그리고 이게 원만하게 협의가 돼서 정해진 분양 가격이 시장에서 받아들일 수 있는 가격이냐 아니냐에 대한 이러한 이제 협의들, 이러한 부분들이 결국은 공급을 좌우를 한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게 지금 뭐 사실 재개발 재건축을 완화를 한다고 하더라도 쉽게 그렇게 좀 하지는 이제 어려운 상황이라고, 어, 볼 수가 있고요. 예, 정부에서 이 그 공급 조절에 대한 기능이 떨어지는 게 재개발 재건축입니다. 그래서 이걸 촉진을 하기 위해서, 어, 정밀 안전진단에 대한 이제 기준을 완화를 하겠다라고, 어, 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에 대해서도, 어, 이제 부담금을 완화를 하고 용적률 인센티브까지도 주겠다. 아, 네, 좋습니다. 이 뭐 재건축 재개발이 상당히 이제 활성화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도심 지역에 있는 이제 역세권이라든지, 예, 이러한 뭐 역세권 주변으로 해갖고 복합 개발을 통해서 이제 이십만 호를, 어, 이제 개발을 한다는 내용인데, 뭐 이러한 부분들은 현재 정부에서, 어, 다 나왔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거의 다 이제 이어가는 형태가 되고, 국공유지 차량기지 복합개발, 소규모 정비사업 십만 호, 어, 공공택지 백사십이만 호, 어, 그래서 이 공공택지는 현재 개발 중인 공공택지 및 지티엑스, 에이에스디 노선상의 역세권 컴팩트시티 건설을 추진을 하겠다. 네, 다 지금 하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어, 크게 이제 보면은 공급적인 부분에서 눈에 띄는 거는 재개발 재건축 완화를 하겠다, 안전진단 기준을 완화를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이 제일 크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재건축 이 정밀 안전진단 기준의 이제 합리적 조정안에 대해서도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요. 삼십 년 이상 된 노후 공동주택에 대해서 정밀 안전진단을 면제를 하겠다라고 이제, 예, 공약이 있고, 그래서 이 안전진단을 통과를 못하는 이유가 뭐냐면 항상 정권마다 재건축을 활성화를 시키겠다는 정권이 있고 재건축을 규제를 하겠다라고 하는 정권이 있습니다. 그게 보면은 뭐 민주당이냐 국민의힘이냐 이 차이라고 이제 결국은 보면 되는데, 지금 이제 국민의힘이 됐기 때문에 재건축을 촉진을 하겠다라고 하는, 어, 내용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재건축을 촉진을 하려고 하면은 결국은 안전진단을 통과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안전진단은 구조적인 부분에 대한 가중치가 기존에는 지금 이제 오십 퍼센트 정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콘크리트의 내구 연한이 사실상 백 년입니다. 백 년. 백 년인데 뭐 별 문제 없는 한은 이 구조적인 부분에서 이 통과되기가 이제 좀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태까지는 오십 퍼센트였는데 이걸 이제 삼십 퍼센트로 낮추고 뭐를 이제 올리느냐라고 하면은 건축 마감이라든지 설비 노후도를 이제 현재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까지 올립니다. 예, 일단 삼십 년이 지나면은 전부 다 이제 내부 배관이라든지 뭐 입상이라든지 뭐 그리고 소화설비 이런 것들이 다 아, 이제 뭐 제대로 작동이 안 되거나 녹물이 많이 나오거나 이래서 교체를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관리가 안 되면은 뭐 건축 마감 전부 다 뭐 다 이렇게 이제 뭐 페인트 다 뜨고 뭐, 뭐 손길 안 가는 데 있으면은, 예, 마감 자체가 이제 안 좋아지는데, 이게 보면은 결국은 주거 환경으로 이제 이어지는데요. 현재는 주거 환경에 대한 평가 부분이 십오 퍼센트에 이제 가중치를 두게 돼 있는데 이걸 삼십 퍼센트까지 늘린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눈으로 딱 보고, 아, 저거 낡았네, 이러면은 그냥 재건축 안전진단 통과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이 건축연한이 이제 삼십 년이 지났는데 뭐 중층 아파트라고 하더라도 어, 뭐 좀, 좀 노후됐네. 그리고 이제 그 입주민들이 재건축을 하고 싶어 하는 의지가 좀 있네. 이렇게 이제 되면은 그냥 재건축 안전진단을 통과를 시켜주겠다라고 하는 내용하고 똑같습니다. 이거는 뭐 예전에도, 어, 이명박 대통령 때나 박근혜 대통령 때 이제 진행을 했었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그때로 이제 돌아갔다라고 이제 보면은 되고요. 어, 그리고 또 이걸 이제 재건축을 또 진행을 하면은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재건축을 해갖고 높은 가격에 분양을 했는데 이 그 초과 이익에 대한 환수 금액을 몇 퍼센트로 할 거냐, 이것 때문에 지금 이제 또 진행이 안 되는 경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어, 이제 부담금 부과 기준을 금액을 상향을 해주고 부과율도 인하를 해주고 비용으로 인정을 하는 여러 가지 항목들에 대해서 어, 확대를 해가지고, 어, 경비 처리 많이 해줄게. 예, 그러니까 경비 처리를 많이 해주면은 이익 폭이 줄어들게 되니까 조합원들의, 예, 이제 재건축 초과 이익이 또 이제 줄어들게 된다. 아, 이런 내용입니다. 예, 조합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제 좋은 내용인 거죠. 내용인 거고, 어, 그 다음이 이제 분양가 규제 운영에 대한 합리화가 있습니다. 예, 토지 비용하고 건축비 산정의 이제 현실화. 아, 요번에 이제 코로나 발생 때문에 글로벌 이 또 공급 체인이 문제가 되면서 물가들이 지금 원자재 가격들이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축업계에서는 이렇게 물가 오르고, 어, 하는 부분에 대해서 어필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또 보면은 이 사업수지를 이제 검토를 하게 되면은, 어, 뭐 천세대 기준으로 해가지고 뭐 한 사백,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뭐 한 사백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 정도였는데 이게 이제 뭐 다 이제 오백만 원 넘어갑니다. 오백삼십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가고요. 뭐 세대수가 사백 세대다, 오백 세대다 이러면은 오백팔십만 원에서 육백만 원 까지 지금 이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건축비는 또 많이 올랐고 분양 가격이 올랐다고는 하지만 이 또 이제 오른 분양 가격에 이제 또 분양을 하자는 리스크는 또 있을 것 같고, 예, 여러 가지 지금 부담 자체가 이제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분양 가격에 대한 부분도 음, 어, 합리화를 이제 시켜주겠다라는 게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재개발, 재건축을 이렇게 이제 하려고 하면은, 어, 일단은 땅값이 낮아야 되고, 그 다음에 건축비도 낮아야 되고, 분양 가격이 높아야 되는 게 최고의 이제 이익률을 만들어내는 어, 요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이 요건을 이제 맞추려고 하면은 조합원들의 이익이 극대화되기 위해서는 어쨌든 비용은 많이 잡아놔야 되고 매출도 올려야 되는 그런 이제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분양 가격을 완화를 해주고, 예, 분양 가격도 완화를 해주고, 그 다음에 경비 처리도 많이 시켜서 비용도 어, 늘려서 이익이 상대적으로 작게 난 걸로 만들어 주겠다. 예, 이렇게 지금 이제 예, 공약을 어, 내세운 상황입니다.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재건축이 상당히 이제 활성화가 되겠죠. 부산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제 재건축, 저층 재건축들은 다 했고, 어, 다 했고, 뭐, 어, 저게 이제 거의 중층 재건축, 뭐, 이 정도가 이제 지금 이제 다 남아있는 상황이어서, 뭐, 그렇게, 음, 그렇게 이게 이제 재건축 완화를 한다 해갖고 중층 재건축이 사업성이 없는데 진행될 가능성이 있겠느냐? 몇몇 단지들 말고는 이제 쉽지가 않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서울, 예, 서울이 지금 이제 주택 공급도 부족한 상황이고 재건축도 안 되는 상황에서 도심지 내에 수준 높은 주택을 공급을 하려고 하면은 재건축을 해야 되는데 서울에 가장 이제 큰 혜택을 어, 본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다음이 이제 또 리모델링을 위한 이제 법적 제도적 개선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예, 이거는 또 뒤에 가서 말씀을 드리고요. 주거복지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공공임대주택의 양적 질적 확충을 하겠다. 아, 이 부분은 고-, 공공임대주택을 이제 연평균 십만 호씩에서 어, 이제 오십만 호로 공급을 하겠다라고 이제, 예, 되어져 있습니다. 예. 이거 같은 경우에도 뭐 거의 공공임대주택 같은 경우에는 거진 뭐, 뭐, 별다른 노력을 안 하더라도 자연적으로 해마다, 예, 공급을 해야 되는 물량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한 칠만 호에서 팔만 호 정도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임대주택은 크게 이제 늘어나지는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 예, 그리고 이제 비정상 거처에 대해서 뭐 이제 해당 이제 바우처를 이제 지급을 하거나, 아, 이제 임대보증금을 무이자로 대여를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고, 주거급여에 대해서 이제 대상을 확대를 하고 또 현실화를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도 담겨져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이 이제 세 번째가 이제 세제 정상화인데, 아무래도 이 부분을, 어, 제일 이렇게 관심을 가질 것 같습니다. 어, 네. 아무래도 이제 양도세, 취득세, 예, 보유세에 대한 이제 부분인데, 일단은 이제 세금 관련해 갖고 가장 이제 기준이 되는 게 이제 과세 표준이죠. 과세 표준. 그래서 과세 표준이 올해 이제 시세 대비해 갖고 얼마로 잡히느냐, 그리고 이 기준에 따라서 어, 이제 과표율을 얼마로 정하느냐, 이게 이제 세금이 결정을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과세 표준을 이제 정하려고 하면은 일단은 공시가격이 나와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 공시가격 비율을, 어, 지금 이제 작년에 비해서 지금 이제 인하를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고, 그리고, 어, 종합부동산세하고 재산세하고 이거를 이제 통합을 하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일단은 종합부동산세 같은 경우에는 공정시장 가격 비율을 현재 이제 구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 동결을 하겠다라고 했고, 세부담 상한선에 대해서도, 어, 이제 이백 퍼센트에서 이제 인하를 하는 내용으로, 어, 공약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일 주택자에 대한 세율은 이 정부 이전 수준으로 인하를 하겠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음, 일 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세율이 조금 높아진 거 말고는 제가 보니까 큰 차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제 이 과표 자체도 이제 구억에서 십일억으로 이제 올랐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오른 세율에 대한 부담이 상쇄가 이제 됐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 주택자에 대한 부분은 그렇게 이제 크지는 않을 것 같고, 어, 이제 일정 소득 이하의 일 주택 장기 보유자 같은 경우에는 어, 종부세를 이제 매각이나 아니면 상속 시점까지 이제 연기를 해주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종부세하고 재산세를 이제 통합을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세금을 낮춰주겠다라고 하는 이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어, 실질적으로 공시가격이 얼마 정도까지 다운이 되느냐가 이제 중요한데, 제가 보기에는 이 공시가격 환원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이미 올라 있는 이 공시가격 자체를 또다시 큰 폭으로 이제 또 낮추게 되면은 정부 이 세수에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고, 그러면은 이 또 예산 집행하는데도 이제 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래서 또 이게 이제 돈 관련해 갖고는 정부에서 이 기획재정부가 있지 않습니까? 이 기획재정부가 이런 거 이제 또 상당히 반대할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양도소득세를 이제 개편을 해가지고 최대 이 년간, 어, 이제 양도소득세를 완화를 하겠다. 아, 이렇게 되면은 일단 이 부분이 뭐 시장에 제일 큰 영향을 미치겠죠. 그 지금 이제, 에, 조정대상 지역에서 이 주택 이상 보유를 하고 있으면은 이제 양도세 중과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처분을 못 하게 되는데요. 이 부분이, 예, 완화를 하게 되면은 팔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길 겁니다. 생길 겁니다. 예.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 초에 이제 코로나가 발생을 했고, 지금 이미 이 년이 지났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양도소득세를 완화를 해서 일반 소득세율을 이제 적용을 하게 되면 이 년이 지나는 시점입니다. 이 사이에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처분하려고 대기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이제 양도소득세가 늘어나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시중에 매물이 늘어나게 되겠죠. 매물이 늘어나게 되면은, 예, 가격이 이제 떨어지게 이제 될 거고, 어, 그렇게 되면은 또 더 떨어질 것 같아서 또 가격을 또 더 낮춰서 팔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단기간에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이제 오른 가격보다 조금 더 낮추더라도 세금에서 이 더 이제 유, 그 혜택을 볼 수 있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가격이 다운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시장에 과연 좋은 내용이냐, 뭐 가격적으로 보면은 안 좋은 내용이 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어, 개개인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그래도 뭐 가격은 좀 싸게 팔더라도 시세 차익을 이제 실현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 보면은 조금은 뭐 긍정적이라고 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가격이 이 부분 때문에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취득세도 이제 부담을 완화를 하겠다라고 이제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어, 일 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취득세율을 이제 단일화를 하고, 어, 세율 적용 구간도 지금 뭐, 어, 십이 퍼센트까지 되어져 있는데 이것도 이제 단순하게 이제 바꾼다라는 내용인데, 에, 생애 최초 구입자 같은 경우에는 일 퍼센트 단일 세율을, 어, 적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양도세도 풀어주고, 취득세도 풀어주고, 보유세도 <laughs> 풀어주고, 공시가격까지 풀어주겠다. 예, 현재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오 년 동안 해왔던 것들을 그냥 다 이제 없애겠다는 내용입니다. 아, 예, 쉽지 않죠. 아직까지 이게 지금 국회가 이, 그 이제 여소야대이기 때문에, 예, 지금 이제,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이게 이제 국민의힘이 이제 대통령이 된다고 하더라도 국회 통과하기가 이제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본적인 이제 시행령 개정하는 내용들 이런 거 외에는 그렇게 이제 또 바뀌기는 이제 또 좀 어렵다라고 이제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시간은 좀 걸릴 것 같습니다. 예, 시간은 좀 걸릴 것 같고, 어, 그래서 이거를 진짜 뭐, 이 공약으로 보면은 방향성은 그냥 이제 완화를 하겠다라고 하는 방향성인데 보면은 보유세는 유지를 하고, 어, 이제 거래세를 완화를 하면은 집을 보유를 안 하려고 하니까 세금이 많이 드니까, 아, 팔려고 하겠죠. 그죠? 그랬는데 지금은 그냥 이제 예전, 이전 정부 수준으로 그냥 돌아가겠다라고 하는 그거에 대한 공약이 더 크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딱히 공약에서 뭐, 어, 뭐 철학적인 느낌은 <laughs> 예, 전혀 없습니다. 예, 그냥 완화를 해주겠다. 아, 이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일기 신도시에 대해서 이제 십만 호 공급을 하겠다라고 하는 게 있는데, 에, 이제 경기도에 에, 있는 이제 일기 신도시들에 대한 재정비 이제 특별법을, 어, 마련을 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인데, 에, 용적률 상향이 이제 핵심이죠. 예, 용적률을 올려서 중층 아파트들도 리모델링을 이제 해주겠다라고 하는 게 에, 이제 핵심입니다. 그래서 만들어져 있는 게 이렇게 이제 대규모로 이제 여러 단지들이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은 사람들이 이주를 해야 되니까 이주할 주택을 만들어 주겠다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일기 이제 신도시에 대한 이주 전용 단지를 만들어서 순환 개발을 실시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인데, 예, 이거는 사실상 좀 쉽지 않은 대책이거든요. 어, 보통 보면은 이제 이 재개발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할 때 세대수가 너무 많으면은 한꺼번에 이제 이주를 했을 경우에 주변 지역이 전세 가격이 오르면서 집값을 자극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온 게 이 이제 순환 개발입니다. 순환 개발. 뭐 만약에 오천 세대가 되면은 오천 세대 중에서 이천 세대 먼저 이주하고 여기에 일 단지를 짓고, 그 다음에 또 여기에 또 한, 또 천오백 세대를 또 이 단지로 또 지어가지고 또 이걸 또 이제 이주하고, 그렇게 해갖고 착공을 하면 이렇게 이제 순환하는 형태로 어, 이걸 이제 만들겠다라고 하는 건데, 그래야지 이제 주변 지역 그 이제 집값을 자극을 안 하니까 요걸 안 얻어먹는다 이거죠. 근데 이거를 시공사에서는 절대로 할 이유도 없고, 조합에서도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시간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안 하려고 합니다. 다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럼 정부에서 이제 이걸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일단은 그러면 일기 신도시 또 옆에다가 또 이제 대규모의 공공임대주택을 또 지어야 되는 문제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일기 신도시를 뭐 하기도 전에 이게 임대주택 뭐 들어와도 되느냐 마느냐 이것 때문에 또 막 민원 뭐, 뭐 생기고 뭐 반대하니 뭐 이런 것 때문에 제대로 또 진행이 안 됩니다. 예. 그랬는데 여기서 이제 봐야 될 내용은 이제 이걸 하려고 하면은 리모델링법을 완화를 해줘야 됩니다. 완화를 해줘야 되는데, 뭐 부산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지금 이제 해운대 신시가지가 이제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리모델링이 되느냐 안 되느냐, 아, 이러한 부분들이 이제 상당히 이제 중요한 이슈인데, 얼마만큼 이 리모델링에 대한 규제를 완화를 해주느냐, 이게 수직 증축을 어, 안 하고도 어, 이게 이제 용적률을 늘려주느냐, 이러한 부분들이 앞으로는 집값을 자극을 하는데 크게 영향을 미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리를 하자면은 일단은 예, 세금, 예, 취득, 보유, 양도 다 완화를 해주겠다 라고 하는 거고, 어, 양도세 이 년간 유예하는 게 아마 먼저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매물이 늘어나면서 그동안 앞으로 오른 가격에서 더 오르기는 어렵고요. 그리고 이제 하나 이제 여기서 이제 먼저 나타날 현상은 우리나라의 지금 세금 부과 체계가 전부 다 이 중과하는 체계가 조정대상지역 기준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취득세도 완화를 하고 양도세도 완화를 하고 뭐 이런 걸 이제 다 하려고 하면은 그냥 조정대상 지역만 완화를 해버리면 중과에 대한 내용이 다 없어지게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일단은 가장 먼저 뭐 나타날 게 예, 이제 조정 대상 지역이 완화가 되겠죠. 예, 지금 전국의 뭐 대부분의 지역들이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되어져 있는데, 부산만 하더라도 지금 열네 개 지역이 지정이 되어져 있는데, 이 중에 뭐 초기에는 뭐 빠르면은 한 세네 개 정도가 이제 우선적으로 해제가 이제 되는 형태가 될 겁니다. 예. 뭐 대통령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또 이제 직접 이걸 이제 실행을 하는 이제 주무부처가 국토교통부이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로 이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조정대상 지역이 일부 지역 해제하는 수순으로 어, 바뀌게 될 거고, 이렇게 해제를 하더라도 주택 가격이 별 변동이 없다 이러면은 이제 또 다른 지역들이 또 이제 점점 더 완화가 되는 형태가 이제 보일 것 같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집값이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양도세 완화한다고 하더라도, 조정대상 지역을 해제를 한다고 하더라도 집값이 오르기는 어렵다. 아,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이 이제 주택 공급에 대한 내용이 있는데, 재건축 재개발을 어 이제 완화를 해주는 겁니다. 예. 안전진단 어, 완화해주고, 그 다음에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 완화해주고, 분양가격도 올려주겠다. 이거는 이제 다 이제 허그하고 이제 연결이 되겠죠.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이제 서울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이 상당히 이제 좀 활성화가 이제 될 가능성이 있고, 이 때문에 서울의 재건축, 어, 그, 어, 이제 전세 가격은 이제 더 큰 폭으로 오를 겁니다. 그래서 이 전세 가격이 오르면서 이제 지금 이미 너무 많이 오른 이 집값을 얼마만큼 베이스를 이제 깔아줄 수 있느냐 없느냐, 이게 앞으로 서울 집값의 향방을 가르는 내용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어, 이제 허그에서도 이제 분양 가격을 완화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분양가 심의 기준이 또 아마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은, 어, 이제 더 많은 이제 또 민간에서 주택이 이제 공급을 하게 되겠죠. 예, 그래서 아마 이게 이제 허그 기준이 나오면은 나올 때까지는 주택 공급이 이, 또 아마 사람들이 기다릴 것 같습니다. 이 재개발 재건축 단지에서는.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을 이제 감안을 해야지 될 것 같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의 이제 부동산 공약에 대해서 이제 살펴봤는데요. 예, 전체적으로 완화 기조이기 때문에 예, 상당히 뭐 이제 기대를 많이 받을 걸로 예상이 되는데, 시장적으로 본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그냥 이제 우리나라 안에서의 이제 부동산의 이 한 폭의 이제 공약이라고 이제 한다라고 하면은 좀 더 이제 거시적인 측면에서 본다라고 하면은 금리에 대한 부분이 더 크게 작용을 합니다. 예, 그래서 지금 금리가 이제 오르고 있는 시점이어서 이게 만약에 이제 금리 인상이 계속 이제 계속 지속이 된다라고 하면은 세금 이 양도세 완화하고 매물 늘어나는 게 오히려 시장을 더 다운을 시킬 요소로 작용을 할 가능성이 많다라고 하는 점을 이제 눈여겨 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대출에 대한 부분도 이제 엘티브이를 완화를 한다라고 했는데, 이제 디에스알을 사-, 현재 사십 퍼센트에서 뭐 만약에 이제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이렇게 완화를 하는 게 아니면 실질적으로 엘티브이 완화를 하는 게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이제 볼 수가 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일단 서울은 좋습니다. 예, 서울은 재건축이기 때문에 상승을 할 건데, 지방은, 어, 제 생각에는 빠질 것 같습니다. 예, 빠질 것 같고, 어, 울산 같은 경우는 공급이, 예, 여전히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지방 중에서도 공급이 부족한 지역들은 이러한 이제 세금 완화, 아, 이제 재건축 완화 이러한 부분에 대한 혜택을 보겠지만, 지금 이제 올해부터 공급이 많아지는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규제 완화에도 불구하고, 어, 오히려 어, 이제 좀 시장이 조금 더 복잡하게 움직여지면서 결국은 시장이 더 약하게 되는 형태로, 어, 바뀌지 않을까 아, 싶습니다. 네. 시장은 뭐 좀 더 지켜보기는 봐야 되겠지만, 일단 이제 공약으로 봤었을 때, 에, 올해, 에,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어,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서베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